자자, 이제 모두들 겨울잠에서 깨야 할 시간이 왔다고. 라떼는 말이야, 봄이 오면 왠지 모르게 봄바람처럼 살랑살랑 마음까지 설레곤 했었지. 새 봄을 앞둔 그 시절 우리네 풍경. 같이 봄맞이하러 떠나볼까?
새봄은 조용히 무르익고 있습니다. 우수와 경칩이 지나자 다사로운 봄의 입김은 얼었던 대지를 촉촉히 녹여주고 봄의 안내자인 양 버들강아지가 살며시 고개를 들었습니다. 얼었던 강물도 녹고 나루터에서 봄을 즐기는 아가씨들의 겨우내 가리웠던 살결이 강심에 아롱집니다.
이불 속에만 웅크리고 있었던 추운 겨울은 안녕. 만물이 깨어난다는 계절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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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
고궁뜰에 활짝 핀 꽃을 찾아서 마치 무수한 나비떼처럼 남녀노소의 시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. 일요일에는 온 가족이 한데 모여 도시락을 나누며 또한 흥겨워 노래도 부르고 화창한 날씨에 꽃송이를 쳐다보며 모두들 봄바람과 꽃향기에 취해버린 듯 보입니다.
그렇다면 지금 필요한 건 뭐? 겨우내 묵은 때 훌훌 벗겨내고 깨끗한 모습으로 봄을 맞이해보자구.
건강은 청소에서 희망의 새봄을 맞이하여 서울시에서는 대대적인 청소 작업을 실시했습니다. 각 지구에서는 경찰관이 솔선수범하는 청소 작업이 실시됐고 청소 차량은 분주하게 달려 거리거리 구석구석에 한겨울 동안 묻혀있던 오물을 깨끗하게 치워버리고 온 서울시민은 깨끗하고 명랑한 가운데 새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
새해인 듯 새해 아닌 새해 같은 3월. 새 학교, 새 친구를 만나는 학생들에겐 봄이야말로 진짜 새로운 시작이지.
서울 시내 88개 국민학교에서는 올해 1학년에 취학하는 3만 6천여 명의 어린이를 맞이해서 일제히 입학식을 올렸습니다. 가슴팍에 명패를 붙이고 새 옷을 입고 처음 들어선 학교의 교모를 쓰고 학년 배지까지 달고 있어 선생님들로부터 귀여움과 칭찬을 받았습니다.
봄이 오면 제일 바빠지는 곳, 여기 또 있지롱. 길고 긴 겨울방학을 끝내고 일터로 복귀를 명 받았습니다.
농촌의 일손이 바빠지는 봄입니다.
벽시 고르기와 못자리 만들기가 한창이며 과수원에서는 거름주기, 들녘에서는 보리밭 김매기로 하루 해가 짧기만 합니다.
새봄을 맞는 어촌에서도 쉴 사이 없는 어민들의 일손이 이어집니다. 남해군 서상리에서는 방파제 축조공사가 한창입니다. 광양만 공업단지의 배후도시로 조성하고 있는 이곳 해안에서는 200여 헥타에 이르는 멍게 양식장 등 축양장에서 풍성한 소득을 거두어올리고 있습니다.
계절이 바뀌면 어김없이 깨어나고 새 생명을 틔우는 자연 속에서도 우리의 봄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,
남쪽 나라에서 겨울을 난 철새가 다시 찾아와 새둥지를 틀고 알을 품었습니다. 철새가 일찍 찾아오면 그의 풍년이 든다는 우리 옛말을 음미하게 해줍니다. 봄비 뒤에 활짝 핀 진달래 개나리가 남녘에서부터 꽃소식을 전해주는 가운데 우리들의 몸과 마음도 생동감에 넘치고 있습니다.
매년 돌아오지만 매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되는 우리의 봄날. 새롭게 찾아온 2024년 희망의 봄을 활기차게 맞이해보자.